네, 500m 전방에 대한민국 영토, 우리의 땅 독도가 보입니다. 독도, 우리는 이제 동도와 서도 사이에 독도 선착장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파도가 센 날은 정말 안타깝게도 입도를 할 수가 없어서 어떤 사람들은 뭐 고의적으로 안 들어가는 줄 알고 그런 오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은 아니고, 독도 우리가 입도를 할 때 독도 쪽에서 바람이 바깥쪽으로 불어오면 입도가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독도 들어가는 방향으로 바람이 들어올 때는 선착장에 입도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런 안타까움이 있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5,000년 역사 속에서 대한민국과 함께해온 우리의 땅 독도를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보이는 건 독도, 우리의 독도의 동도, 숯불바위, 그리고 저 계단이 보이는데 저게 333 계단입니다. 그래야 독도 경비대가 우리 숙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저기에는 독대 등대, 그리고 독도를 지키는 초소가 또 저쪽에 보이는 게 저게 망양대입니다. 망양대. 망양대. 네. 그 태평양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일본을 뛰어넘어 세계 속으로 으뜸가는 대한민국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는 하나가 돼야 될 것입니다. 지금 이제 이쪽에 보이는, 앞에 보이는 게 저게 촛대바위, 일명 장군바위, 이순신 장군 그 뒤에 바로 있는 게 삼형제 돌바위. 그러니까 독도에 오시면 많은 분들이 느끼는 거는 선착장에서 사진을 찍는데 이 촛대바위와 삼형제 돌바위 서로를 사진을 우리 독도 경비대 그리고 119 구조대 그리고 독도관리소 직원들을 뒤로 하고 우리는 다시 우리의 엄마섬 울릉도를 향하게 될 겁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 선장님께서 이 독도 한 바퀴를 우회하면서 우리의 땅 독도를 자랑스럽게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저는 누구냐면요, 네, 올해가 이제 39년째 울릉도 독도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독도는 우리 땅을 부른 독도 가수 정광태입니다. 그리고 울릉도 명예 국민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독도와 함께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영원할 것입니다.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 동경 132 북위 37 평균기온 12도 강수량은 1300 독도는 우리 땅. 오징어 꼴뚜기 대구명태 거북이 연어알 물새알 해녀대합실 17만 평방미터 우물 하나 분하고 독도는 우리 땅. 지증왕 13년 섬나라 우상국 세종실록 지리지 50쪽의 셋째 줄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만호는 몰라도 독도는 우리 땅. 노일전쟁 직후에 임자 없는 섬이라고 억지로 우기면 정말 곤란해. 신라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독도는 우리 땅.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그리고 이 독도 동도에는 천장굴, 굴이 아주 심오하게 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뭐냐면 봄이 되면은 여기에 대한민국 지도가 자연스럽게 그려지는 한반도 지도 바위입니다. 이게 한반도 바위. 한반도 바위가 봄이 되면 완전하게 한반도 바위가 보이게 됩니다. 그 사이가 천장굴, 저기 천장굴.
한반도 바위입니다. 저쪽에 저게 보이는 게 바로 동도굴 바위. 이게 한반도 바위. 그리고 저기는 이제 그 안테나들도 있고 뭐 그런데 저기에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독도 경비대들이, 대원들이 1년 365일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 부나 우리 땅 독도를 지키고 있습니다. 혹독한 겨울에도 그네들은 우리 땅 독도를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독도 서도 쪽으로 이제 우리가 가게 될 텐데, 서도. 아, 멋있죠? 오늘은 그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운 우리의 섬 독도를 보여주기 위해서 너무너무 선명하게 잔잔하게 우리들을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자 봉다리만 보이면 안 된답니다. 가자 봉다리 보이면 바닥이 된답니다.
저는 독도에 딱 오면 늘 느끼는 건 저 장군바위, 촛대바위가 굉장히 상징적으로 우리를 맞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이 큰 게 삼형제 굴바위. 하나도 아니요, 둘도 아니요, 셋. 못할 게 없지 않습니까? 셋이 아니면. 이 삼형제 굴바위가 하나가 돼서 우리 땅 독도를 지키고 있는 듯한 그런 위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저쪽에 보이는 게 이제 장군봉. 네. 엄청나지 않습니까? 298.5m. 동도는 98.5m인데 서도는 더 높습니다. 168.5m. 그래서 어민 숙소에서 그 계단 올라가는 데가 굉장히 험준합니다. 굉장히 험준하고 힘들죠. 되게 올라가기가 되게 힘든 데가 그 서도 어민 숙소가 있는 데입니다. 저는 이제 올해가 39년째 울릉도 독도를 왔다 갔다 하는 날입니다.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몸이 힘들지 않으면 우리 땅 독도를 내일도 모레도 또 올 것입니다. 독도는 그 크게는 동도와 서도 그리고 89개의 작은 섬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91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것들이 독도가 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아는 이 독도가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다, 지켜주고 있다, 함께하고 있다 라고 저는 늘 생각하고 오늘도 우리 땅 독도를 보게 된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독도 땅을 밟아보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은 큰 기운을, 힘찬 기운을 느끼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독도에 오시는 분들은 그 누가 뭐라 그래도 진정한 대한민국의 애국자이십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진정한 애국자이십니다. 말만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실천적 행동을 통해서 보여주는 여러분들이야말로 대한민국의 훌륭한 애국자분들이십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독도 다녀가신 분들은 33년 동안 복 받으라, 힘내시라, 하는 일만 다 대박 나시라 저는 그러고 싶습니다.